오늘 말씀에서는 다윗이 자신의 인생을 회상하면서 이 마무리를 하는, 그러면서 이제 자신의 인생은 어땠고 또 함께하고 있는 이들은 누구였는가를 돌아보는 장면입니다. 다윗의 인생을 평가하자면 참 힘들고 고단한 인생이었습니다. 아버지가 형들은 인정하지만 어린 시절 자신은 인정하지 않았던 그러한 그 시간이 있었습니다. 또 골리앗을 물리치고 용사로서 공을 세웠는데도 불구하고 왕이 자기를 칭찬해주고 자기를 기용하기보다는 오히려 왕이 더 미워하고 이 죽음의 위협을 맞이하게 됩니다. 심지어는 왕의 사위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장인 어른인데도 불구하고 자신을 끝까지 미워하고 또 도망해야 했던 삶을 살았습니다. 거기에다가 왕이 된 다음에도 그 명예를, 그 힘을 과시하기도 전에 결국은 자녀들끼리 다투고 자녀들 안에서 죽는 일이 벌어지고 또 그 안에서 또 자녀 중에는 반역을 일으키고 자신의 왕위를 빼앗아가기 위하여서 오히려 자신을 아프게 하던 순간들을 많이 경험하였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어찌 보면 다윗의 인생은 힘들고 고난스러운 인생이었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마무리하기 전에 고백하면서 드려지는 것이 사실은 그의 인생만 본다면은 그것이 합당한 표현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는가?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은 아침 햇살과 같고 구름 없는 하늘과 같고 이제 비온 뒤 솟아나는 풀과 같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을 드립니다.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그 인생의 여정을 감사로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그는 하나님께 충성스러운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으로 보면 고난을 받고 어려운 인생이었지만 하나님이 명령하신 길에 순종으로 걷고 그때마다 비록 문제는 많았지만 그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의 손이 있었기에 내 인생은 이제 지는 애가 아니라 상황만 보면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돌아보니 하나님이 여전히 내 인생은 이 새벽에 떠오르는 햇살과 같이 빛나는 인생이 되게 만들어 주셨으며, 내 인생은 구름이 꽉 끼어 있는 어두운 날이 아니라 구름이 활짝 개인 구름 한 점 없는 화창한 하늘과도 같고, 내 인생은 겨울에 꽁꽁 얼어붙은 땅이 아니라 봄이 되어 그 따뜻함 속에 내려지는 비를 통하여서 생명력 있게 솟아나는 새싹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사람은 그 인생에 후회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그 모든 어려움을, 그 모든 산을 다 넘게 하시고 호흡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이 순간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 함께 나누기 원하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께 충성한 사람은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의 눈으로 평가한다. 아무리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내 인생은 하나님이 붙잡아 주셨노라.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고백으로 매 순간을 기쁨 가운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다윗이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인생을 돌아보았기에 다윗에게는 끊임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다윗은 항상 그 모든 힘겨운 전쟁을 치름에도 불구하고 37명의 용사들이 함께하여 주었습니다. 어떠한 험난한 길도 다윗과 함께 동행해 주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중에서 3명은 다윗에게 목숨을 걸고 충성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에 이 8절 말씀부터 보면은 다윗의 용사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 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800명을 쳐 죽였더라. 이가 아주 강력한 군인이었는데 다윗에게 가장 충성했던 3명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은 누구냐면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도두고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어느 정도로 충성을 하였냐면 그 전쟁에 끝까지 물러서지 않고 나아가서 싸우다 보니까 이 잡은 칼 자루가 손에 상처와 엉겨붙어서 나중에 칼을 놓으려고 그러니까 칼이 놓아지지 않을 정도로 그 피곤한 팔에 칼이 붙어 있을 정도로 충성했던 사람입니다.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다음 사람은 할랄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에 모임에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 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백성들이 블레셋의 그 강력한 이 군사력 앞에서, 숫자 앞에서 너무나 무서워서 도망할 때 이 삼마라는 사람은 끝까지 나가서 버티어서 결국은 마침내 그 지역에서 블레셋을 물리쳤다는 것이죠. 이렇게 세 사람이 다윗 곁에서 목숨을 걸고 끝까지 지키고 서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충성스러운 다윗에게, 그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다윗이었기에 하나님의 동역자를 허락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의 인생에 이렇게 귀한 동역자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동역자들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의 14절과 15절 말씀을 보면, 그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그러니까 다윗이 예루살렘의 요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군대가 여전히 베들레헴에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지금까지 블레셋과 전쟁을 치르면서 많은 승리를 했지만 여전히 이 베들레헴 지역을 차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에 대하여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냥 지나가는 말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누가 저 베들레헴의 우물에서 물을 떠다가 내게 마시게 할까? 이것은 무슨 소리냐면 그 지역을 <clears throat> 차지하고 그 지역에서 블레셋을 물리치고 누가 거기에서 승리의 소식을 나에게 들고 올 것인가 라고 다윗이 이제 자신의 소원하는 것을, 기대하는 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누구를 지칭해서 가서 싸워라, 이렇게 해라라고 명령한 것이 아니라 그냥 혼잣말 비슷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런데 그때 그 세 명의 용사가 다윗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는가? <clears throat> 16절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라고 나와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세 명이 다윗이 그냥 이 뭐 농담까지는 아니지만 아주 가볍게 그냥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세 명이 그걸 듣자마자 어떻게 합니까? 돌격 앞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블레셋 진영을 돌파하고 들어가서 그곳에서 블레셋을 물리치고 거기에 있는 우물물에서 딱 떠가지고서는 그 승리의 기쁨을 안고 다윗에게 와서 그 물을 다윗에게 전달을 합니다. 이것은 그 세 용사도 대단할 뿐만 아니라 다윗에게도 굉장히 명예로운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장면을 보면 어떤가? <clears throat> 16절의 그 후반부를 보면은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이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그 세 명이 다윗에게 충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가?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다윗이 그들의 목숨과 그들의 충성을 함부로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지나가는 말처럼 한 것도 그 세 용사가 가볍게 여기지 않고 다윗에게 충성하며 블레셋 군대에 용감하게 들어가서 싸울 수 있었던 것처럼 그들이 목숨을 걸고 그곳에 갔다 왔다는 것을 다윗이 들었을 때에 <clears throat> 당연히 여기고 <clears throat> 나는 대단한 왕이니까 이렇게 충성스러운 부하들이 있어서 나는 정말 놀라운 사람이다라고 스스로를 자랑하거나 스스로를 높이지 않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온 물을 보면서 이 물은 그냥 물이 아니라 그들의 생명값이라, 그들의 피라, 그들이 생명을 걸고 이것을 가져왔으니 하나님, 내가 이제는 더 이상 가볍게라도 내 이 충성스러운 부하들 앞에서 내가 함부로 이야기하거나 함부로 요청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무릎 꿇고 고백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충성입니다. 충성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충성을 내 마음대로 함부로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명은 다윗에게 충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윗이 그 세 명을 바라볼 때에 인간적인 눈, 인간적인 평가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하나님의 평가로 그들을 함께하며 그 신실하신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그러한 리더였기 때문에 이 충성이 빛을 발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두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충성은 서로를 빛나게 만든다. 그 세 명이 마음으로 다윗에게 충성할 때에 다윗은 그것을 이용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고백하고, 또한 다윗이 그들을 바라볼 때에 다윗이 그들을 위하여 앞으로 그 충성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그 물을 부으며 기도함으로 함께할 때에 결국은 서로가 서로에 대한 충성과 서로가 서로에 대한 진실한 정직한 사랑과 마음으로 하나됨이 서로를 더욱더 빛나게 만들고 그 이후로도 하나님이 승리케 하여 주시는 힘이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장면에 보면은 뭐라고 나오는가? 17절 말씀의 마지막에 보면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할렐루야. 한번 그냥 다윗한테 인정받으려고 그냥 내가 이렇게 생색내려고 한 것이 아니라 이 세 용사는 그 일 한 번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한결같이 그 일을 행하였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세 번째 교훈입니다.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충성하라. 할렐루야. 우리의 충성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하는 것처럼 열심으로 충성으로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아시고 그 가운데 축복하시고 그 세 용사가 이 일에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힘을 공급해 주시고 그 나라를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충성이 한결같은 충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의 원리로 충성하면 내가 좋을 때는 충성하고 안 좋을 때는 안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은혜를 누리는 충성은, 이 영적인 충성은 멈추지 않고 한결같음으로 고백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 충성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 부부가 영적인 이 은혜의 충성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내를 볼 때, 남편을 볼 때 서로에게 충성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하듯이? 하나님께 하듯이 충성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를 위해 존중하고 서로를 아끼고 서로를 섬길 때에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심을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동역자들, 우리 함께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충성스럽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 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었던 소홀했던 마음을 이제는 더욱더 진심을 담아 행하고 더욱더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서로에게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당신을 보니 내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한번 서로에게 축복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충성하겠습니다. <laughs> 그 약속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존중함으로 충성할 때 함께 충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충성할 수 있는 이유는, 한결같은 마음으로 끝까지 승리를 기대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한결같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의 그 긴 세월 동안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그분이 누구신가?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충성하셨고 그 마지막 순간까지 그 죄가 없으신 분이 오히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하여서 그 사랑에, 그 은혜에 그 시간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충성의 본질은, 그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내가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고 더 섬길 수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그 섬김과 충성은 마침내 부활이요 생명이요 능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된 그곳에서 하나님이 영원한 생명의 축복으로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충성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임직 받으시는 우리 임직자들 충성된 하나님의 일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 성도님들이 하나 되어서 충성된 교회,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교회, 하나님의 빛을 발하는 우리 갈보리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